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날, 허락하신 새 힘과 새 생명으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늘 함께 모여 예배하며 기도하며 주께로 나아갔지만 오늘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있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새벽 깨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성령께서 그 있는 곳곳마다 임재하여 주셔서 허락하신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허락하시는 큰 은혜, 허락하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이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고 다시금 우리의 예배가, 현장 예배가 회복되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이 시간들을 통하여 오히려 더 견고한 믿음으로 또 교회를 향한 더 큰 사랑을 품는 귀한 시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을 예배에 나옴에 또 온라인으로 주님께 드려지는 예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예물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온전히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56장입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1장입니다. 디모데 후서 1장 말씀 다 함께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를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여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 구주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오늘 허락하신 본문을 통해 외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4일 동안 읽게 될 디모데 후서는 바울에 의해서 쓰여진 서신서 중에 가장 마지막에 쓰여진 책입니다. 즉 그의 사역의 마지막 걸음을 걷는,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 걸음을 걷는 그 모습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4장 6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그 마지막 인사를 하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형 집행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곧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에 그 걸음을 걸어가는 그 사도 바울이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왔고 또 자신을 영적인 스승이요 아버지로 섬겼던 그 디모데를 향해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그를 다시금 북돋우기 위해서 오늘의 서신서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디모데의 마음은 점점 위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의기소침해지고 또 사도 바울을 향한, 지금 또 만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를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가득하고 또 그것들이 묻어나는 오늘 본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장 4절 말씀을 보시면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렇게 기록합니다. 즉 디모데의 눈물을 생각한다는 것은 디모데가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마음이 어려운 디모데, 그리고 그러한 디모데를 만나서 격려하고자 하는 그러한 바울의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오늘의 본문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볼 때에 그들의 삶의 자리에 흘리고 있는 눈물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 특별히 돌봄으로 멋진 인생을 만드는 우리 교회의 표어를 붙잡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 그 돌봄이 바로 이 바울이 디모데를 향한 그 마음, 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흘리고 있는 성도들의 눈물을, 또 주변 이웃들의 눈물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도우며 또 기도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읽어가며 만나게 되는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8절도 보시면 8절, 1장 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디모데에게 강건하라고 권면합니다.
지금 바울은 사역하다가, 즉 복음 전하다가 고난을 당하고 갇혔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 이제 곧 사형 집행이 일어나니 그 무너지는 마음을 향해 사도 바울은 담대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세상에서 당하는 부끄러운 일이 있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일, 무시당하고 계속해서 고개 숙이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전혀 고개 숙이지 말고 어깨를 펴고 오히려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무너지지 말고 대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선언합니다. 오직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그러니까는 우리가 계산하고 뭔가 조건을 따지기 시작하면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이 내 욕심과 실수와 부족함에 따른 고난이 아닌 복음과 함께 받는 고난이라면 그것이야말로 복된 삶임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본을 보였고 디모데에게도 그렇게 권면하며 또 그 말씀을 받고 오늘 우리가 읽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이러한 바울과 디모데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읽게 될 디모데 후서의 기록 목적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나눴듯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고난까지라도 받으라는 그러한 말씀, 그러한 기록 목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일꾼에 대한 이야기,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말로만 가르치고 글로만 써서 가르치는 지도자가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본을 보이는, 행동으로 열매로 본을 보이는 그러한 리더의 모습. 그러니까 디모데 역시 그러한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씀으로 무장해야 함을 또한 선포하고 있습니다. 3장 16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실까요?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강조하며 사역함에 있어서 이 땅의 성도를 살아감에 있어서 무엇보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그런 삶, 그리고 본을 보이는 영적 리더의 삶, 그리고 온전히 말씀으로 무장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가 디모데 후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 디모데 후서 중에 1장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나라에, 아니죠, 전 세계에 계속해서 안타까운 일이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예배는 온라인으로 전환되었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 그리고 그 삶의 현장, 직장 역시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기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 역시 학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함께 뛰어놀고 그렇게 교제하며 공동체가 무엇인지, 함께 살아감이 무엇인지 배워야 하는 이때에 누군가를 만나기도 어렵고 밖에 나가기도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드리는 첫 예배, 새벽 예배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삶을 앞둔 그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절절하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도전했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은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5절 말씀, 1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디모데에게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스승이자 영적인 아버지인 바울은 디모데 안에 진실함이 있구나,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저가 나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디모데 안에 어떻게 생겼나 봤더니 자신이 양육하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해서도 생겨났겠지만 그 이전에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로 흘러왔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믿음의 1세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외가 쪽으로 믿음의 가정, 복음의 가정 안에서 자라난 성도이자 리더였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믿음의 유산이 흘러가는 가정에서 태어나 리더가 된 디모데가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6절 말씀인데요. 제가 새 번역 말씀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이런 이유는 나는 그대를 일깨워서 그대가 나의 안수로 말미암아 그대 속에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을 붙이게 하려고 합니다. 아멘. 믿음을 갖고 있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성장하고 불이 붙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귀하게 쓰임받는 삶으로 성장하기 바라는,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게 됩니다. 이것이 큰 대형 집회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공적인 예배에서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디모데가 만나는 사적인 자리, 어쩌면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할머니 세대에서 어머니 세대로, 그리고 지금 세대로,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이 믿음이 흐르고 흘러 계속해서 흘러가야 합니다. 물이 고여 있으면 썩듯이 믿음 역시 계속해서 멈추게 되면 그곳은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계속해서 흐르고 흐르고 흘러가야, 그리고 그 흐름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내는, 행동으로 본을 보일 때에 흘러가는 그 믿음의 흐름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2주 동안 어쩌면 그 이상 집에서, 가정에서 있는 곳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믿음이 흘러가는 곳이 바로 어디이겠습니까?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어머니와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 그 믿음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유산이 흘러가고 있고 계속해서 흘러가야 합니다. 비대면이 우리의 사역과 믿음의 흐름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새벽, 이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응원하며 도전하며 권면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에 할머니, 할아버지의 믿음이 어머니, 아버지에게로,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의 믿음이 그 자녀, 손주에게로, 혹 내가 믿음의 1세대의 걸음을 걷고 있는 성도님이시라면 이제 그 믿음이 앞으로 다음 세대에게, 그 다음 세대에게 그 믿음의 유산이 전해질 우리의 가문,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나라, 이 가문, 이 민족 되기를 우리가 함께 소망하며 이 위기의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구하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의 제목을 나눕니다. 오늘은 월요일 우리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환자들을 위해 간절하게 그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본이 되는 삶, 오늘 허락하신 말씀 붙잡아서 우리 가정에 그 믿음의 유산이 계속해서 흘러가는, 그리고 나로부터 시작되는 믿음이라면 또 나로부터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함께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허락하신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 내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가정이, 나의 삶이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케 되기를 소망하며, 또 코로나 상황을 위해서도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